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럼 음악 주세요.
걷잡을 수 없이 더 강하게 되는 걸. 난 마치 꿈에서 꿈을 꾼 듯이 찾아서 헤매다 길을 잃어가 다신 깨지 못할 너란 꿈에 살아. Every day and night I'm gonna chase you.
야, 시선 좀 봐요. 자, 인셉션이었죠. 인셉션. 자,
말고 그냥
다음 노래입니다.
내 그름 너의 것이야.
예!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거울 앞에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 사랑한단 말 말고 느껴줘. 내 맘은
예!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lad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야, 우리 이래가 너무 잘한다. 다음 노래입니다.
생각해도 에이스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에이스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에이스. 에이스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잘한다.
Tonight, just you and I. 자꾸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요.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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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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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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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여러분 어쩜 좋죠? 아직 남았나요?
밟아줄게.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지금 나를 잡아 아님 난 더 savage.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이제 내가 너를 잡아 now. I'm a savage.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너의 말이 보여 네 약점 algorithm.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난 아이싱 그 방해 말고 꺼져 savage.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쳐봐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예.
잘한다 우리 도시.
오, 또 있어. 예.
마지막 노래입니다.
Alcohol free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예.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champagne or wine, 내 tequila, margarita, mojito, red lime, sweet mimosa, pina colada. I'm talking you.
여기까지입니다. 와, 웬일이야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아니 뭐 남가수 여가수 할 거 없이 모든 무대를 다 소화해내버리는 진짜 인간 소화제가 여기 퍼플키스잖아. 아, 난리 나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춤을 춰주시는 동안 야, 우리 수환이랑 지은이가 <laughs> 아니 코인 노래방에 왔어. 둘만의 세계 안에서 야, 모든 노래를 또 다 소화해냈습니다.
와, 박수. 박수.
이래서 일곱 멤버일 때 더욱더 완벽한 퍼플키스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자, 랜덤 플레이 댄스도 너무나 멋지게 성공합니다! 오, 예. 자, 지금 앞에서 너무 열심히 박수를 쳐주신 우리 우리 플로리 오라버니 너무 멋져. 와, 여기 검정 마스크 쓰신 제일 앞쪽에 계신, 네, 어, 맞습니다. 잠깐 일어서 주시겠어요? 네. 아시죠? 디테일 보셨어요? 바지 퍼플색.
와! 뭐야?
디테일.
역시. 에이.
이분께 사인 씨디 드립니다.
자, 사인 씨디 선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예, 어, 우리 진행위원 여러분께서 예 선물을 전달해 주시고요. 어, 너무나 멋지게 이렇게 계속 매 대화마다 호응을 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호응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불시에 선물이 갑니다. 여러분들 긴장 늦추지 마시고요. 네. 자, 저희가 이제 벌써 마지막 게임만 남겨놓고 있거든요.
네.
네. 자, 동그라미 게임엔 어떤 게 숨겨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세모. 아, 세모 남았나요? 네. 세모에 어떤 게 숨겨져 있는지 볼까요? 세모는 퍼플키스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에요. 네, 퍼플키스 꽃이 예쁘게 피려면 우리 플로리 여러분들이 우리 퍼플키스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런 마음을 담아 저희 한국문화축제 에스엔에스에 질문을 엄청 남겨주셨어요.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시는 시간입니다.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네, 어, 뭐 질문이 너무 다채로워서 사실 모든 질문을 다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네, 많이는 못 드릴 것 같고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대면 팬미팅을 처음 하게 됐는데요. 멤버들은 어떤 마음인지 소감을 듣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네요.
네.
어떠신가요?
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나뵐 수 있고 또 이렇게라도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 지금도 두근두근거려요.
네, 어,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과 함께 오늘 너무 즐겁게 이 무대를 즐겨주셨습니다. 우리 유키도 들어볼까요?
어, 네, 저희 소원 중 하나였던 팬미팅을 이렇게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 맞아, 맞아. 우리 채희는요?
네, 어, 저는 플로리가 주는 애정이랑 사랑을 이렇게 몸으로 가까이서 딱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레고 행복합니다.
네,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고은 양은요?
저는 데뷔를 하고 이제 플로리를 빨리 직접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오늘에서야 드디어 플로리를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고 저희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꿈 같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마 플로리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같이 꿈 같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플로리.
네. 플로리가 곧 퍼플키스죠, 뭐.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우리 도시 씨는 어때요?
어, 저도 이제 저희가 대면 행사를 할 기회가 너무 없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팬미팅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이날만을 기다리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행복해요.
막 행복해서 막 벅차오르는 것 같아요, 우리 도시는.
어, 네.
그렇죠? 수환이는요?
네, 이렇게 어, 대면으로 여러분들을 플로리 분들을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에너지를 서로 주고가는 것 같아서 너무 신납니다.
예!
우리도 수환이 덕에 신나요. 마지막 지은 씨는 어때요?
어, 네, 저는 플로리들을 직접 만날 생각에 너무너무 설렜고 또 한편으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자리가 너무 오랜만인지라 또 너무 좀 떨렸어요, 저는.
어, 그랬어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예. 그쵸. 막 눈물이 날 정도예요. 오늘 그 설레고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쌍 리본으로 아주 머리를 <laughs> 귀여워요. 상큼해, 상큼해. 누가 맏언니래, 누가 맏언니.
아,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 본인이 직접 말을 하고 다니니까 알게 됐어. 아, 상큼한 지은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해외 플로리들이 먹어봤으면 하는 한국 음식과 한국으로 또 여행을 간다면 추천해주고 싶은 한국 여행지가 있을까요? 하셨어요. 이제 조금 하늘길도 열리고 하면은 한국으로 막 여행 오고 싶어 하시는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어때요? 음식이나 여행지?
네.
한 번씩 얘기해볼까요? 우리 채인이 얘기해볼까요?
네, 저는 어, 한국 배달 음식이 아무래도 굉장히 빠르고 신선한 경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중국집이나 치킨집을 꼭 배달로 한번 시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그치. 그 치킨의 바삭함을 배달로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
아,
그거는 진짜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어, 우리, 우리 채인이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우리 이래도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어, 저는요, 춘천에서 <laughs> 닭갈비를 먹는 거예요. 닭갈비를 추천해드릴게요. 이게 또 서울에서 가깝잖아요. 가기도 쉽고, 또 여름이라면 근처인 가평에서 수상 레저도 즐길 수 있으니까.
맞아.
추천드립니다.
어, 야, 제대로 알고 계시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가평에서 수상 레저까지 아주 최고의 여행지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키도 한번 들어볼까요? 유키 있을까?
어, 네.
가볼 데가 있을까요?
어, 있어요. 어, 어, 일단 제가 요즘 열무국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열무국수랑 그리고 곱창 그리고 치킨을 네, 곱창 엄청 좋아해요.
아. 곱창도요? 우와. 와, 아니 근데 정말 우리 유키가 입맛이 완전 그냥 토, 토속적인데.
어, 네네, 완전.
완전. 완전.
네.
저희가 같이.
와. 이러면서 이 한국인 정서로 이렇게 글도 쓰고 이러나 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멋집니다, 멋집니다. 야, 이렇게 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빨리 여행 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드네요.
어, 맞아요.
네.
네.
우리가 이렇게 기분 좋은 상상이라도 해보자고요.
네.
자, 네 번째 질문 또 이어서 드릴게요. 와, 좀비의 킬링 파트, 아이 깜짝이야를 멤버별로 듣고 싶습니다.
어.
아이고, 야, 이거 진짜 킬링 파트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자, 멤버별로 한번 우리 맏언니 지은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한번 보여주시죠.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다.
네. 아이 깜짝이야.
아우, 정말 이런 좀비가 어딨어. 아우, 사랑스러워. 수환이 가볼까요?
네, 아, 오리지널 디알라이가 좀 떨리네요.
아, 그니까.
아, 아이 깜짝이야.
아, 귀엽네.
수환이 진짜 막내다. 성격 귀엽니.
귀여워.
아, 예뻐. 깨물어주고 싶고. 네. 우리 도시도 한번 가보죠.
어, 네.
네. 자.
아이 깜짝이야.
오! 어, 너무 행복해진다.
귀여워.
막 보고 있는데. 어. 자, 우리 고은이 살짝 부담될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너무 잘해서.
너무 잘해.
어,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자, 우리 고은이 가볼게요.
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이 깜짝이야.
야. 뭐야, 제일 잘할 거면서 꼭 이런다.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렇게 엄살 피우는 사람이 제일 잘해요, 하여튼간.
맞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았어. 그러면 우리 채인이 한번 해볼게요. 네. 시, 둘, 셋.
아이 깜짝이야.
와, 나 채인이 언니라고 부를 뻔했어.
언니.
너무 멋졌죠?
어, 얘들아.
언니 멋있어요.
완전. 어, 우리 지윤이 맏언니 반납해.
반납, 반납해.
채인이한테 반납해.
영원히 반납할게요. 영원히.
어,
얘들아, 얘들아.
영원히 반납.
아, 분위기 좋아요. 이게 본인만의 스타일로 또 소화를 해야 되니까 어, 또 다른 느낌이네요.
맞아요,
우리 유키 준비됐어요?
어, 네,
됐어요. 자, 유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이 깜짝이야.
오! 어떻게 이래 언니 어떡해.
가만히 있어봐. 플로리 누가 총 맞았니? 이 앞에 누가 맞았어?
누가 맞았어?
아, 여기 맞았어.
아, 저기 맞았어.
맞았어. 우리 유키가 쏜 총에 맞았어요. 자, 마지막입니다. 어, 아주 피날레를 화려하게 장식해 줄 거라 믿어요. 우리 이래 가봅니다.
원조 오리지널로 시작해서 오리지널로 끝내보겠습니다.
네. 좋아. 하나, 둘, 셋.
아이 깜짝이야.
역시 오리지널.
예뻐 죽겠다 진짜. 어, 야, 요거는 정말 소장 각입니다. 돌려보고 싶어요.
귀여워요.
집에서. 네, 사랑스럽습니다. 자, 다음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플로리들과 함께하는 팬미팅은 정말 처음인데요. 오늘 한국 문화축제에 참여한 소감을 오자토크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떨까요? 라고 주셨는데 요거를 우리 그럼 멤버별로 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갑작스럽게 드리는 질문이라 사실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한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회부터?
네.
네.
어, 봐서 좋았어.
아, 봐서 좋았어. 어, 늘 봐도 좋은 우리 플로리들과 정말 처음 만나는 자리니까 더욱더 떨렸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우리 유키도 해볼까요?
설렌 다람쥐.
설렌 다람쥐. 아이고, 진짜 다람쥐. 네, 채인.
저는 드디어 만났다.
드디어 만났다. 아, 정말 학수고대하던 오늘입니다. 네, 고은 양.
아, 저는 플로리를 보니까 이런 말이 생각나네요.
어떤 거?
야.
아이 눈부셔.
아이 눈부셔. 아유, 깜짝이야가 아니라 아이 눈부셔로.
아, 네, 아이 눈부셔.
네. 도시는?
어, 저는 데뷔 잘했다.
데뷔 잘했다. 플로리를 만나니까 데뷔하기 정말 잘했다. 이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우리 수환이는요?
맞습니다.
저는 너무 행복해.
아우.
한 열 자 같은 다섯 자를.
야, 이거 정말 다섯 글자를 열다섯 자 네, 어, 아주 활용을 잘했어요.
그러니까요. 귀여워.
네. 자, 마지막 지은 양. 저는 짜릿짜릿해.
오.
그 설렘과 긴장감 또한 우리 플로리들을 만나서 짜릿함으로 바뀌는 거죠.
네.
네. 정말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자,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 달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아쉽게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팬미팅 치고는 이게 너무 짧은 시간이라 저도 아쉬운데요. 자, 오늘 우리 플로리와 함께 이렇게 대면으로 만난 이 순간 영원히 간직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아, 저는 우선 이렇게 펠, 펠,
긴장감이 아직 있어.
저희의 팬 플로리 여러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실물로 이렇게 많이 많이 볼 수 있다는 게 아직도 뭔가 너무 꿈 같고 오늘 너무 짧게 느껴졌어요.
어.
마지막 잘 불태우고 가겠습니다.
맞아요.
좋아, 좋아.
예!
유키도 한마디 할까요?
네, 저는 이제 드디어 이렇게 직접 뵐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행복했고요. 어, 오기 전에도 너무 설레, 설렜는데 이렇게 마지, 마무리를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재밌, 제, 마지막까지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
예! 좋습니다. 채인.
어, 네, 저는요, 어, 오늘 진짜 이 플로리들이 먼 길 와준 거잖아요. 어쨌든 어, 굉장히 너무너무 고맙고 아, 하나하나 제가 얼굴을 엄청 꼼꼼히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꼭 기억할 테니까 나중에 만나면 꼭 반갑게 인사해주세요.
네. 아, 지금 다 기억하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어떤 분일지 다 상상이 되고 다 보이죠.
아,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보은.
네.
<laughs> 네, 도시가 아까 한 말 오행시 한 것처럼 데뷔하길 진짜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맛에 가수 하는 거구나.
예.
아, 왜냐면 저희가 팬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뵙고 이렇게 팬미팅이라는 걸 해봐서 다음번에는 우리 더 오래오래 만나요.
예.
와줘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때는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또 바라고요.
좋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 도시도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저도 이렇게 팬분들이랑 가까이에서 실제로 만나는 자리가 드디어 생겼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진- 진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기회가 더 많아질 테니까 네, 더 가까이에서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우리 자주자주 만나고 싶어요.
그렇죠.
너무 사랑해요.
네, 좋습니다. 우리 수안이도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저희가 직접 뵙는 게 어떻게 보면 처음이라 가지고 어, 네, 너무 떨리고 아, 지금도 말이 안 나오네요.
음.
떨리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뒤에도 멋진 무대들 또 남아있거든요.
괜찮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 지은 씨.
네, 아, 저는 사실 이런 날이 오길 바랬지만 사실 올 수 있을까 너무 많은 걱정과 생각들이 많았는데 지금 너무 꿈만 같고 사실 제가 어, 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너무 마, 제 많은 이유와 동기들이 돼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남은 무대들도 즐겁게 많이 즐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말도 참 잘하는 우리 퍼플키스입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여러분들의 카메라와 휴대전화가 바빠질 시간입니다. 자, 포토타임 시간을 저희가 공식적으로 드릴 텐데요. 우리 멤버들 여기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조금 더 가까이 와주시고요.
안녕, 플로리.
네.
보고 싶었어.
자, 너무 반갑죠?
안녕.
네, 정면부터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너무 보고 싶었다라는 포즈로 우리 팬 여러분들께, 우리 플로리들에게, 네, 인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쁘게 담아주시길 바랄게요. 우리 플로리들. 네, 보고 싶었어. 플로리 보고 싶었어. 하는 포즈로. 네, 좋습니다. 아, 정말 너무들 반가워하시네요. 자, 왼쪽도 한번 볼까요? 왼쪽. 다 같이 왼쪽도 바라보시고요. 요번에 하트 포즈 해볼까요? 하트. 네, 하트 포즈. 아유, 좋습니다. 네. 아이고, 좋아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 완성형 아이돌입니다. 우리 퍼플키스. 예, 정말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너무나 큰 사랑받고 있는 우리 퍼플키스. 오른쪽 봐주세요. 우리 오른쪽에 또 팬 여러분들 많이 계시네요. 네, 오른쪽. 오른쪽은 각자 자신 있는 포즈 가볼까요? 네, 우리 좀비 시그니처 포즈 어떤 거죠? 좀비? 어, 좀비 시그니처도 괜찮다. 좀비. 아, 우리 플로리들을 정말 확 가둬버릴 거야. 우리 퍼플키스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그 마음 확 내가 가져가 버릴 거야. 우리 좀비의 모습으로. 아우, 사랑스럽네요. 네. 자, 이것으로 포토타임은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퍼플키스는 무대 뒤로 다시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조심 조심.
네, 자, 오늘 예쁘게 우리 퍼플키스 담은 사진들 많이 많이 갠소하시고 또 여기저기 또 이런 가수가 있단다, 어, 이 가수가 바로 내 가수다 하면서 또 노래 들려주시면 바로 또 입덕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럼요, 무조건이죠.
예.
네, 자, 이렇게 공식 포토타임까지 맞춰봤는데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네.
우리 퍼플키스가 우리 플로리들에게 준비한 선물이 또 있죠?
네.
아,
네. 어떤 걸까요?
어, 저희 킨텍스를 강렬한 보라색으로 물들일 저희 데뷔곡 폰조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폰조나! 야, 이, 이 무대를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와, 정말 너무 설렙니다. 그러면 다음 무대 폰조나를 위해서 잠시 퇴장했다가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이따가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기대됩니다. 자, 데뷔곡으로 정말.